네, 계란 이거 삶으면은 요 껍질을 활용합니다. 날계란은 그냥 버리고 보통 저는 껍질이 이렇게 이제 잘 까가지고 한번 말립니다. 살짝 말린 다음에 말리면 이렇게 잘 뽀개지죠. 네, 만지면 바스라집니다. 잘. 네, 이 정도 됐을 때 하루면 됩니다. 보통 하루 정도 말리면 여기다가 이제 빨 때 이렇게 팡팡팡 빠는 게 아니라 이제 계란을 넣고서 껍질을 돌립니다. 살살. 네, 이렇게 돌립니다. 이렇게. 그럼 잘 갈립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살살 돌려가지고.
네, 적당히 이 정도면 되죠. 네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화분에다가 이걸 잘 이렇게 위에다 섞어 넣어서 흙하고 섞으면 좋은 비료가 됩니다. 이 자체가 뭐 당장 그 식물 키울 때 도움은 안 되지만은 그 흙에 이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죠. 밸런스를 맞춰줘가지고 pH도 줘가지고 야채니 키울 때 좋고, 또 이게 적당히 들어가면 벌레도 잘 안 생기고 화분 같은데 냄새도.